안녕하세요, 티거입니다. 2020년 11월에 플레이스테이션 5가 출시되고 난 이후에 여러 게임들이 출시되었죠. 그런데 문득 궁금하더라고요. 플스5가 출시되고 나서 평점이 높은 플스5 탑10 게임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 말이죠. 그래서 메타크리틱과 오픈크리틱에서 나온 평론가 평점을 종합해서 탑10의 순위들을 한번 정리해보았습니다. 유저 평점이 아니라 주요 웹진의 평론가 평점이 기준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시작할게요. 첫 번째 게임은 2022년 2월 18일 게릴라 게임즈에서 개발한 2017년작 호라이즌 제로던의 후속작입니다. 3인칭 open world 액션 RPG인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입니다. 호라이즌 포비든 웨스트는 세계의 붕괴를 막기 위해서 주인공 에일로이가 서부 금역으로 불리는 지방으로 향하는 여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캐릭터, 배경 묘사 등 플스5 독점작 중에서도 손꼽히는 수준의 엄청난 그래픽을 자랑하는 게임의 비주얼 퀄리티를 보여주며 서브 퀘스트가 여러 인물들과 유기적으로 이어지면서 그에 걸맞은 적절한 보상 또한 주어지는 식으로 발전이 되었습니다. 스킬들이 또한 전작에 있던 부분은 계승하면서 상황에 따른 스킬들이 더욱 다양해졌습니다. 차세대 기종에 걸맞게 상황에 따른 듀얼센스의 햅틱 피드백 반응과 총기나 무기류에 따른 적응형 트리거를 매우 잘 활용한 PS5 독점작입니다. 두 번째 게임은 2013년에 발매된 너티독의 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1의 리메이크작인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1 리빌트입니다. 2022년 9월 2일에 플스5로 우선 출시했으며 추후에 PC로도 발매될 예정인데요. 유저 평점은 5점대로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평론가들의 점수는 90점대에 가까운 점수로 나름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더욱 개선되고 화려해진 그래픽, 캐릭터 묘사, 완전히 개조된 art direction 등 비주얼적인 부분에서는 플스5의 역대 최고작이라고 말할 정도로 엄청난 품질의 비주얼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플스5에 걸맞게 듀얼센스의 햅틱 피드백과 적응형 트리거를 아주 잘 활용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영화와 같은 컷신과 모션 연출, 그리고 개선된 AI를 통해서 게임의 몰입도와 재미를 한층 더 끌어올렸습니다. 다만 문제는 가격인데요. 8만원에 가까운 풀 프라이스로 판매하는 데다가 원작과 리마스터작보다 훨씬 높은 가격을 받는다는 게 함정이고, 특히나 닐 드럭만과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2로 인한 갈등 아닌 갈등으로 기존 유저들에게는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한 듯 보입니다. 다음 게임은 캡콤에서 개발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으로 2020년 11월 12일에 출시한 데빌 메이크라이 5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데빌 메이크라이 1부터 쌓아올려온 스타일리시한 액션 플레이에 더해 전작들에서 아쉬웠던 부분들도 다수 보완하였습니다.
그래서 데빌 메이 크라이 5는 리뷰 엠바고가 풀리자 평론가들로부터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엔진과 모션 캡처 기술 발전과 함께 캐릭터 모션의 퀄리티가 한층 더 높아졌으며 총기류를 포함한 많은 스킬들의 타격감이 개선되어서 묵직하면서도 경쾌한 타격감과 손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즉 데빌 메이 크라이 시리즈의 아이덴티티인 스타일리시한 전투의 감각들은 유지하면서 차세대 기기에 걸맞게 개선되고 변화된 플레이를 통해 호평을 끌어냈습니다. 다만 스토리에 대한 평가는 좋지 않은 편이며 조작 난이도는 전작인 4에 비해서 쉬워진 편이나 게임 내 가이드의 부실함으로 인해서 기존 시리즈를 즐긴 사람들에게만 해당이 되고 그렇지 않은 입문 유저에겐 오히려 높은 진입 장벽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TOP7 게임은 인썸니악 게임즈가 개발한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라쳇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로 발매된 시리즈 첫 번째 작품으로 차세대 기종에 걸맞게 애니메이션을 보고 플레이하는 듯한 발전된 그래픽을 선보입니다. 그리고 라쳇 앤 클랭크 시리즈 고유의 게임성과 함께 듀얼센스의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TPS 슈팅 게임으로서 매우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살아있는 캐릭터들의 표정 묘사와 훌륭한 스케일감을 자랑하는 배경 묘사, 그리고 높은 해상도에도 전혀 밀리지 않는 깔끔한 화면 등이 돋보입니다. 경이로운 그래픽과 함께 초고속 SSD의 강점을 적극적으로 활용한 게임 디자인에 총기마다 각각 다른 트리거 효과와 햅틱 피드백이 적용되는 등 듀얼센스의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여 차세대 기종에 걸맞는 플레이 경험을 느낄 수 있다며 호평을 받았습니다. 듀얼센스를 적극적으로 활용한 플스5 독점작이라는 평가에 높은 점수를 쳐주는 반면 전작과의 게임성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으며 만약에 듀얼센스를 적용하지 않은 채 나왔다면 이렇게 큰 점수를 받지 못했을 거라는 게이머들의 평가도 존재합니다.
This is Joseph Fares, game director at Hazelight.
탑6는 헤이즈라이트 스튜디오가 개발한 협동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 It Takes Two입니다.
I'm here to show you gameplay of It Takes Two.
이 게임은 화면 분할을 통한 로컬, 온라인 2인 플레이만 가능하며 온라인 매칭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The game is a co-op action-adventure platformer with a focus on marrying the story and gameplay.
즉 함께 플레이할 친구를 직접 찾아야만 플레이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못 게임 기획적인 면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You play as Cody and May, two parents that have decided to divorce. Divorce upsets their daughter Rosie, creates dolls magically turn into
현존하는 수십 개의 게임 장르를 한 흐름으로 몰아 넣었지만 적절하면서도 통일감 있게 잘 구성하여서 유저들로 하여금 재미와 몰입감을 느끼도록 잘 구성하였습니다.
But with the guidance of an called Dr.
부부나 커플이 같이 플레이하기에도 좋은 것이 두 플레이어의 역할을 한쪽은 은근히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한쪽은 상대를 살짝 서포트하는 역할로 분배하였다는 점입니다.
Whatever happens in the story will be reflected in the game.
난이도 조절에서도 훌륭한 선택을 했는데 이 게임 그 각각의 장르별로 웬만하면은 게임을 잘 못하는 사람들도 클리어하기 어렵지 않을 만큼의 난이도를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Let me show you some examples. When Cody and May meet a gang of squirrels in their dream, May finds out that Cody made a nest of wasps in the Now they are forced into a war between the wasps and squirrels using the squirrels' weapons.
시각적으로 연출하는 부분이나 재미 측면에서도 게임의 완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Combine the sap gun and the match gun to create explosions.
출시된 직후부터 게임 웹진은 물론 주요 언론의 높은 관심과 함께 게임에 단점이 없다라는 평가를 받았을 정도로 매우 극찬을 받았던 디스코 엘리시움입니다. RPG 장르의 혁신을 가져왔다는 평이 지배적인데요. 그 이유는 RPG에서 쓰인 적이 없는 인간의 내면, 인격, 사고를 직접적으로 유저들이 느끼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수준 높은 효과적인 artwork와 이에 걸맞은 분위기와 음악, 그리고 흥미롭고 참신한 세계관 등에서 게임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미국의 시사 주간지인 타임에서는 2019년에 2010년대 최고의 게임 10선에 이 디스코 엘리시움을 선정하기도 했는데요. 디스코 엘리시움은 2D 게임처럼 보이지만 스토리텔링과 게임 속 기법들은 마치 미래에서 온 듯하다며 말했습니다. 이에 덧붙여서 TV나 소설이 할 수 없는 독특한 이야기를 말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진 게임이며 이 게임을 비디오 게임의 예술이라며 아주 극찬을 하였습니다. 2011년에 발매된 어드벤처 장르의 게임인 스탠리 패러블의 확장팩 스탠리 패러블 울트라 디럭스입니다. 게임은 거대한 빌딩에서 근무하는 평범한 427번 직원 스탠리가 자신의 사무실에서 함께 일하는 동료들이 미스터리하게 사라진 것을 알게 되며 시작이 됩니다. 기존 스탠리 패러블을 기반으로 더 많은 컨텐츠를 추가해 이미 원작으로부터 이어지는 참신한 게임 플레이 디자인, 기존 이용자들도 만족스러워할 만한 수준의 추가 콘텐츠와 엔딩, 그리고 후속작에 가까운 수준의 높은 완성도 등이 굉장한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플레이어의 행동 하나하나에 나레이터가 다 반응을 하고 그에 따른 굉장히 다양한 결과가 나오는 게 매력 포인트입니다. 영화나 드라마와는 달리 게임만이 할 수 있는 스토리텔링, 그리고 창의적인 이야기를 게임과 절묘하게 결합하였으며 다양한 플레이 방식과 캐릭터, 플레이어, 제작자의 관점 모두를 아우르면서 평론가와 유저들 모두에게 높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아쉽지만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플스5로 정식 출시가 안 되었는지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정식 출시된다면 관심을 갖고 꼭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스퀘어 에닉스가 개발한 파이널 판타지 14의 확장팩이자 6.0 패치인 파이널 판타지 14 초월의 종언입니다. 초월의 종언에서는 메인 시나리오와 함께 신규 직업, 신규 도시, 필드 등 신규 컨텐츠가 대거 추가되었으며 전투 시스템을 새롭게 변경했습니다. 스토리는 파판 14 역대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기존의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를 즐겼던 유저들에게 엄청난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한 확장팩에서 그동안 퀘스트에서 만나왔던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감동을 채우기도 하는데요. 메인 퀘스트뿐만 아니라 서브 컨텐츠도 열심히 했다면 자신이 해왔던 행적들이 모조리 반영된 NPC들의 반응 덕분에 더 큰 감동을 선사해줍니다. 여기에 뛰어난 BGM 등의 음향 효과로 인해서 게임의 몰입감을 한층 더 높여주며 유저들로 하여금 눈물도 짓게 하는 등 더 큰 감동을 선사해준다고 하네요.
다음은 2009년에 플스3 독점으로 출시한 3인칭 액션 RPG 게임 데몬즈 소울을 플스5 독점으로 리메이크 출시한 데몬즈 소울 리메이크입니다. 만다와 거상 리메이크를 제작해 호평을 받은 바 있는 블루포인트 게임즈와 SI 재팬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리메이크이자 플스5의 런칭 타이틀인데요. 2020년에 출시된 게임 중에 평가가 매우 좋지만 플스5 독점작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는 플스5가 없어서 못하는 유저가 많아 완성도만큼의 명성을 떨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주요 웹진들은 워낙에 명작이었던 원작의 폼을 충분히 유지하면서 차세대 기기인 플스5에 맞춰 오디오, 그래픽, 모션 등을 개선시킨 부분에서 좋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대망의 top1은 top2인 데몬즈 소울을 개발한 프롬 소프트웨어의 최신작이죠. 출시 전부터 2022년 GOTY는 따놓은 대작이라며 기대를 한몸에 받았던 게임입니다. 바로 소울 시리즈의 오픈 월드를 도입한 3인칭 오픈 월드 액션 RPG인 엘든링입니다. 발매 3주 만에 1200만 장의 출하량을 돌파하는 엄청난 흥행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전의 최대 흥행작인 다크소울 3가 발매한 지 4년이 지난 2020년이 되어서야 1000만 장을 넘긴 것을 생각하면 정말 역대급 흥행 실적을 보여주었는데요. 압도적인 분량의 오픈 월드를 통해 유저들로 하여금 탐험할 수 있는 재미를 더해주며 소울 시리즈 특유의 강점인 다양한 육성과 공략, 그리고 전작에 비해 발전된 자유도 등에 있어서 엄청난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세이브 포인트, 점프와 탈 것의 추가 등의 더욱더 개선된 편의성과 함께 훨씬 더 발전된 스킬 이펙트 및 연출로 유저들로 하여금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하는 요소들이 많이 추가되고 개선되었습니다. 다크소울 3와는 다르게 실질적으로 사용할 만한 주문과 전투 기술들이 추가되었으며 전회 시스템을 통해 자신이 원하는 무기와 함께 특정 전투 기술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여러 전투 방식으로 특정 보스몹들을 잡을 수 있는 등 다채로운 전투 방식으로 재미를 배가시켜줍니다. 엘든링은 프롬 소프트웨어가 지금까지 소울 시리즈로 이룩한 모든 것의 정점이며 사람들의 기대치를 충족시켰음은 물론 이를 넘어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평론가들이 뽑은 2020년에서 2022년까지 플스5 탑10 게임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유저들이 뽑은 플스5 탑10 게임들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겜하세요. 감사합니다.
It's okay. Just me.